안녕하세요. 저는 VTouch의 공동대표를 맡고 있는 김석중입니다. 네, 저희 VTouch는 그 버추얼 터치, 가상 터치를 줄여서 회사 이름이 VTouch고요. 가상 터치, 버추얼 터치를 개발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개발하는 버추얼 터치 기술은 손이 안 닿아도 터치를 해줄 수 있게 만드는 기술이고요. 이 기술을 제품화한 가상터치 패널이라는 제품을 이번에 출시해서 그 CES 2021에서 혁신상을 스마트 시티와 컴퓨터 주변기기 및 액세서리 두 개 부문에서 수상하기도 하였습니다. 저희 가상터치 기술은 이제 손이 닿지 않아도 터치가 되는 기술입니다. 그래서 원거리 비접촉, 비착용으로 터치를 할 수 있는 기술이에요. 그게 어떤 기술이냐면 기존의 터치는 손이 닿는 것만 인식을 했거든요. 그러니까 그 말은 이제 장치에 뭔가 터치를 인식할 수 있는 이제 패널이나 이런 것들이 이제 반드시 있어야 되고요. 그런 장치들만 인식이 가능했고, 또한 손이 닿을 수 있는 거리, 이 arm range 안에서만 동작을 했었는데요. 이제 리모컨도 이제 버튼이 굉장히 많아지고 종류도 많아지고, 이제 예전에는 저희가 이제 인터랙션 할 수 있는 기기의 수도 적었는데 기기의 수도 굉장히 많아지다 보니까 지금 환경은 이제 내가 위치한 뭐 방이든 거실이든 아니면 사무실이든 주변에 있는 모든 장치들이랑 인터랙션을 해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손에 닿지 않는 기기들이 많아진 거죠. 이런 것들을 가장 쉽게 직관적으로 제어할 수 있는 기술이 이제 사용자한테는 터치 같은 직관적인 방식이고, 저희는 그거를 멀리 있어도 되게끔 만든 기술입니다. 그게 이제 저희 가상터치 기술입니다. 그 가상터치 기술이 그러니까 비접촉, 비착용, 원거리 제어가 되는 유일한 터치 기술이거든요. 근데 이제 기존의 공장이나 뭐 예를 들면은 음식점 주방이나 아니면 수술실이라든가 이런 곳에서는 이제 버튼이나 뭐 터치 화면을 이제 접촉을 할 수가 없거든요. 이제 위생 문제 때문에 뭐 그런 위생이 중요한 환경에서는 이제 손을 대지 않고 제어할 수 있는 기술이 필요한데 현장에 그런 기술이 마땅한 기술이 없었습니다. 근데 저희 가상터치 기술을 적용을 하면은 뭐 공장에서 이제 그 멸균 상태에서 무균 상태에서 뭔가 제어를 그 공정을 하다가 기기를 제어해야 되는 상황이 이게 교차가 되는 상황이 반복되는데요. 이때 가상터치 기술이 굉장히 적합한 기술이라 많은 고객들이랑 그런 쪽으로 적용을 지금 하려고 하고 있고요. 그러니까 카메라가 사용자만 바라보게 되면은 여러 기기들을 다 통합해서 제어할 수 있기 때문에 저희는 지금은 이제 단위 모듈로 저희가 먼저 시장에 들어가기 좋은 형태의 그 디스플레이에 부착되는 터치 패널 형태로 이제 저희가 공급을 하는데, 추후에는 공간 단위로 저희 기술이 적용되는 걸 그 사업 방향으로 잡고 있습니다. 이제 앞으로 기기들이 많아지고 컴퓨팅 환경이 이제 단순히 PC 앞에 앉아 있을 때, 스마트폰을 들고 있을 때뿐만이 아니라 모든 순간 모든 공간으로 이제 확장이 될 거기 때문에 그 기계와 시스템의 인터랙션 기술이 굉장히 주요한 분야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런 음성인식이 한 파트가 될 거고, 그리고 저희는 그 공간에서 마우스, 공간에서 멀티터치처럼 동작하는 기술이 저희 기술입니다. 그래서 공간에서 무언가를 선택할 수 있고 클릭할 수 있고 프레스할 수 있는 이런 저희 기술도 굉장히 주요한 기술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이제 추가적으로 이제 공간에서 사용자가 어떤 의도를 가지고 있나, 어떤 관심사를 가지고 있나, 그 어떤 상태인가, 어떤 동작을 했나, 이런 것들을 이제 분석을 해서 사용자한테 맞는 서비스를 제공해 준다거나, 뭐 식별을 한다거나, 아니면 뭐 위험을 방지를 한다거나, 이런 그 인공지능 쪽에서도 그 영상 기반의 컴퓨터 비전 분야가 저희는 굉장히 가능성이 높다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